자, 이렇게 연마를 첫 번째 전체 다 한 다음에 털어가지고 와서 연마 120으로 한 다음에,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연마를 한 다음에 저기 첫 번째 거 연마한 다음에 선긋기, 첫 번째 선긋기를 합니다. 선긋기 1은 여기 나와 있듯이 <clears throat> 가는 55, 그 다음에 마는 65. 그러니까 나무판을 지금 뒤로 돌려놨으니까 위가 밑에가 되고요. 나무판 밑에. 그러니까 여기 가번이 위 밑에니까 거기를 55, 그 다음에 마는 좌측이니까 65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부터 55 선을 긋고 그 다음에 좌측에서 65 마 선을 긋습니다. 그래서 55를 그어야 되니까 55mm 점을 찍습니다. 너무 두꺼운 연필로 찍으면 오차가 또 선을 몇 개 긋다 보면 오차가 생기기 때문에 좀 가는 연필을 가늘게 해서 이렇게 점을 찍는 게 좋습니다. 선을 긋는 것도 그렇고요. 점을 찍어 가지고 그 다음에 좌측에서 마 쪽 65 점을 또 찍습니다. 65 정도 되는 그 정도에부터 시작해서 선을 그어야 되니까 점은 안 찍으면 표시나니까 그쪽은 안 찍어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마 쪽 좌측부터 자를 대서 마가 65니까 65, 여기가 지금 55점이 잘 찍혔나 다시 한번 볼게요. 일단 55를 잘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좌측을 기준으로 해서 65를 띄고 마니까 65부터 시작해서 65부터 선을 아까 점 찍은 두 선을 연결해서 직선을 긋습니다. 65까지는 그으면 안 되겠죠. 좌측에서 아래에서 55가가 가고 그 다음에 좌측에서 65가 마입니다. 그래서 65를 하나 더 점을 찍어주면 그 선이 또 하나 그어지겠죠. 이렇게 연결해서 선을 긋습니다. 자를 대고 선을 그어주고요. 선긋기 1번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연마를 한 다음에 120으로 그 다음에 그 털어내고 그 위에다가 이제 선긋기를 하는 것은 그 연마한 작업을 했다는 표시를 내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다음 작업이 퍼티를 하기 때문에 퍼티를 묻으면 표시가 안 나니까 일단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마스킹 테이프로 첫 번째 선긋기 한 그 부분을 마스킹 테이프로 줄에 맞춰서 선에 맞춰서 붙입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고요. 쭉 붙여줍니다.
아래도 퍼티가 묻을 수 있으니까, 묻으니까 이렇게 붙여주고 밑으로 접어주고, 요거는 나중에 작품이 다 완성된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마스킹을 테이프를 떼고 나서 떼서 감독관에 가져가면 됩니다. 그러면 그 부분이 첫 번째 연마한 부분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마 65mm 띈 마번 선근 여기도 마스킹 테이프를 쭉 붙여주십니다. 각목까지 다 선을 그어줘야 되고, 각목 붙일 때는 저렇게 삼각자를 이용해서 눌러주면서 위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삼각자를 이용해서 하시면 잘 붙습니다. 그리고 각목 뒷면까지 선을 그어가지고, 선긋기는 각목 뒷면까지 합니다. 그래서 각목 뒷면도 삼각자 이렇게 눌러주시고 붙여주신 다음에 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선긋기 1번 선긋기가 지금 끝난 겁니다. 여기도 보이는 부분은 나머지 마무리를 마스킹 테이프로 해주시고요. 삼각자로 때려서 붙여주시고 칼로 잘라주고, 그리고 나서 모서리 부분은 접어주면 됩니다. 칼로 이렇게 표시를 해서 접어서 이렇게 살짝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연마 작업하고 선긋기 1번이 끝났습니다. 아까 도면에 적어놨었죠. 연마 120짜리로 한 부분하고 그 다음에 선긋기 1번이 끝났고, 두 번째는 이제 퍼티를 합니다. 퍼티는 마스킹 테이프를 제외한 나무판 전부와 각목까지 전부 퍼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퍼티를 골고루 이렇게, 퍼티는 이제 나무판이 보일락 말락 할 정도로, 나무판이 많이 보이면 안 되고요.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양은 요 정도, 그러니까 단팥빵 하나 정도? 그 정도 해서 물을 부어 가지고, 떠오셔서 물을 부어 가지고 저어줍니다. 잘 저어주시고, 그 물기는 그 퍼티를 바르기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약간 묽어야 되는데, 퍼티의 물기는 마요네즈보다 조금 묽을 정도? 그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 더 넣겠습니다. 그리고 저을 때는 이렇게 주걱 모서리 쪽으로 이렇게 저어주시면 됩니다. 잘 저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잘 저어주시고, 약간 물이 부족한 것 같아서 좀 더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묽게, 약간 너무 묽으면 흘러내리니까 너무 묽지 않도록 마요네즈보다 약간 묽을 정도? 그 정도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몇 번 실습하시면, 연습을 하시면 붉기 정도는 감이 오실 겁니다. 이렇게 잘 저어주시고요. 조금 더 넣어야 되겠네요. 퍼티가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차분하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퍼티하는 부분은 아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나무판에 전부 다 합니다. 각목을 포함해서. 마스킹 테이프 부분에 묻어도 나중에 떼면 되니까, 작품을 완성한 다음에 그 부분은 이제 말려서 떼서 제출하면 되니까 거긴 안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묻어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이건 일단 바를 때는 각목부터 바르는 게 편합니다. 퍼티를 바르실 때는 이렇게 각목부터 일단 나무에 묻혀줍니다. 각목에 퍼티를 붙여주시고요. 각목 나무 위에 아래 각목 부분을 바른 다음에 나무판 바닥에 퍼티를 바르시면 잘 발라지실 겁니다. 나무에도 묻혀주고요. 살짝 긁어줍니다. 너무 많은 부분은 떠서 골고루 발라주시고, 주걱은 나무판 묻힐 때는 상관없지만 이제 바닥판 평평하게 할 때는 주걱 퍼티 담은 그릇 옆에 보면 모서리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잘 닦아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손목에 스냅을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너무 주걱을 세게 잡지 말고 살짝 잡아서 손목의 스냅을 이용해서 살짝 살짝 올려주고, 그리고 그릇에 퍼티 용기에 주걱을 항상 잘 닦아줘야 합니다. 깨끗하게. 그리고 이제 바닥을 바릅니다. 골고루 붙인 다음에 얇게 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제 <clears throat> 퍼티를 다 하시고 나면 이제 퍼티를 말려야 됩니다. 그럼 말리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퍼티를 너무 두껍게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래서 적당량을 바르는 게 좋고요. 일단 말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어, 뭐 그 드라이기로 말려도 되지만 그 사이에 시간이 있는 사이에 퍼티 바르는 사이에 조색을 하면 좋습니다. 조색.
조색은 수성 합판, 수성 합판과 합판 색깔과 그 다음에 글씨, 문자 도색, 문자도 수성이죠. 그 다음에 도형은 그러니까 그 문자도 수성이죠. 그러니까 그 색깔을 이렇게 타놓습니다, 미리. 그 다음에 각목은 유성이니까 유성으로 해서 조색을 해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글씨 문자, 지정된 문자를 모는 종이에다가 써놓으시면 좀 됩니다. 남는 시간에. 또 퍼티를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마무리한 다음에는 이제 드라이기로 말려주면 됩니다.